안녕하세요. 오늘도 감사한 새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눌 찬송가는요, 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입니다. 제가 지금 비즈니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이 비즈니스 하기 전에 한 두 번 정도 비즈니스 경험은 있지만, 아, 그 엄청난 어, 성공을 이루면서 좋은 그런 결과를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었기 때문에, 아, 새로 시작하는 비즈니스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고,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 제가 하는 일을 열심히 도와줄 분이 옆에서 많은 것도 아니고, 그런 여러 가지 음, 불안한 상황에서, 아, 사업을 시작할 때 지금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어요. <laughs> 음, 제가 눈에 보이는 것은 확실한 게 하나도 없지만 주님께서 해주시는 말씀, 내가 너희 안에 거하니 너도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너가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아, 나는 포도나무요 너는 가지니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나니 너가 내 안에 있을 때 내가 많은 열매를 맺게 하리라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꼭 붙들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일에 많이 많이 쓰겠습니다. 그런 하나님과 약속을 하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찬송가 가사에도 나오는 것처럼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아도 제가, 시, 제가 시작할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 말씀을 꼭 붙들고 갈 때 꼭 많은 열매를, 선한 열매를 맺겨주실 것을 믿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찬송가와 말씀을 꼭 붙들고 하시는 일이 많은 열매 맺기를 축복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이 있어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이 있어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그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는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을 인하여 이 모든 일을 너에게 하리니 이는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내가 와서 저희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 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 없으려니와 지금은 저희가 나와 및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저희 율법에 기록된 바 저희가 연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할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아, 알게 된 것처럼 우리가, 아, 우리가 가지고 어, 포도나무 대신 우리 주님에 딱 붙어만 있으면은 그 나무 뿌리를 통해서 올라오는 많은 영양분을 통해서 가지에게 공급이 되고 그 영양분을 받은 가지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그런, 어, 중요한 말씀을 해주시네요. 그래서 그 주님 옆에, 주님 안에 꼭 붙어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하고 또, 어, 우리가, 어, 택함받은 우리들이 또 그 사랑을 같이 나누는 그런 귀한 사랑의 전도자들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사랑을 기억하고 또 그 사랑을, 어, 누리고 나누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